네, 저는 백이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포르투갈 포르투에 있는 빵집에 왔습니다. 와, 여기 에그 타르트 아주 맛이 기가 막힙니다. 이게 제가 홍콩에서도 에그 타르트 먹어봤는데 거기도 진짜 맛있었는데 여기는 뭔가 다른 느낌, 굉장히 촉촉하고 더 부드럽고, 와, 계란도 많고 정말 듬뿍 들어있습니다.
더 부드러워. 계란도 많고.
굉장히 맛있고요. 이 커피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커피 맛이 기가 막히고, 여기 있는 이 샌드위치도 이 햄이 굉장히 그 느낌이 잘 살아있어요.
음, 너무 맛있다.
제가 먹다 먹다 이렇게 이 햄이 이렇게 맛있게 느껴진 샌드위치는 처음입니다.
실하네요, 햄이.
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체를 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약간 예, 점원이 추천해준 타르트입니다.
점원 추천.
이것도 굉장히 맛있어요. 바삭바삭하고. 오늘의 아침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이 에그 타르트는 꼭, 꾸덕꾸덕한 에그 타르트는 꼭 드셔보세요.
포르투갈에서는 나타라고 불러요, 나타.
나파. 네.